예, 우리 한국 사람, 예, 저는 이 음악을 잘 몰라서 그런데 이게 쿵덕쿵덕 그러니까 앉아 있는데 이게 들썩들썩거리는, 예, 그러한 느낌을 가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세상 자연의 원리 가운데 하나는 무언가를 뿌리면 그대로 거둔다는 것인데 이 자연의 원리가 영의 세계 가운데서도 하나의 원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살아가는 가운데 분명히 뿌릴 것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풍성하게 뿌려주고 그리고 풍성하게 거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시간 주의 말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넓혀주시고 주의 마음을 온전히 깨달아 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먼저 말씀 후에 곧바로 플룻 특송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노정숙 집사님 말씀 이후에 곧바로 특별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씨와 먹을 양식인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 옮겼습니다. 예, 한디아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우리나라의 국제 구호 활동가이고 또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책도 쓰고 하시는 분이고요. 월드비전 긴급 구호 팀장을 지내기도 했던 그러한 분입니다. 이분이 전한 이야기 한 토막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월드비전에서도 사역을 했고 또 이제 구호 활동을 하니까 어려운 지역을 좀 많이 다닌 경험이 있는 분입니다. 남부 아프리카의 어느 마을 이야기입니다. 한정된 이 구호 자금은 언제나 이 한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한 마을에는 파종할 수 있는 종자씨를 배분할 수가 있었고요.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깝지만은 옆에 있는 마을에는 이 종자씨를 부득이하게 나누어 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일은 비가 오지 않아 가지고 종자 이 파종을 했는 그러한 마을, 그런데 비가 안 와가지고요, 파종을 해도 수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싹도 틔우지를 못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이 일어났는데, 씨를 나누어 준 이 마을 사람들, 씨를 뿌려놓은 이 마을의 사람들은 자기들이 씨를 심어 놓았다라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수확기까지, 수확할 것도 없죠, 그죠? 수확기까지 굶어 죽은 사람이 한 사람도 나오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옆마을에, 그 조건은 이제 똑같아져 버린 거예요. 옆마을 이 사람들, 파종하지 못하고 그냥 지냈던 이 옆마을의 사람들은 굶어 죽은 사람들이 속출했다는 것이죠. 두 마을은 결국 똑같은 조건이었습니다마는 단지 씨앗을 뿌려놓았다라는 이 사실 하나가 바로 그 사람들을 살려놓는 그런 소망의 불씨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한비야라는 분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씨앗은 희망의 다른 이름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들 주변에 상당히 많습니다. 사람의 몸은 심장이 멈추면은 멈춰버립니다. 죽어버리죠. 그러나 사람의 영혼은 꿈을 이룰 때 죽어버린다라는 이 말은 세상 사람들도 흔히 하고 있습니다. 세월은 사람을 주름지게 만들지만은 희망을 포기해버릴 때 사람의 영혼에 주름이 져버린다라고 그렇게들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런저런 이야기보다 우리는 이 소망에 대하여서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참 중요한 점은 우리가 어떤 소망, 어떤 희망을 가지는가, 저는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서 소망이 되시는데요. 예수 안에 그 소망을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서 이 소망을 가지고 누리고 온전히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북의 성도들을 위하여 긴 시간은 아닙니다만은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래도 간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 가운데 하나는 하늘 소망입니다. 이들의 그 공개적인 신앙 고백으로 인하여서 수용소에 갇혀 들어가는 거죠. 그 가운데서도 자기들의 신앙 고백을 그치지를 않습니다. 이러한 성도들에게, 여러분, 이북의 정치 수용소에 갇혀있는 이러한 분들에게 이 땅의 소망은 종쳤습니다. 끝난 것이죠. 사실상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밝은 얼굴로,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은 그 가운데 정말 이 세상의 소망이 사라진 상태에서도 어떻게 보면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밝은 얼굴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늘 소망을 여전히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여러분, 참된 이 믿음을 가지고 생명력 있는 이 믿음을 가진 자들은 세상에서 되어지는 일들에 따라서 그렇게 파도를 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되어져야 할 그 일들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사람이 이해하는 씨와 먹을 양식을 언급합니다. 특별히 종자에 대한 소망을 우리에게 나누고 있습니다. 물질과 관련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의 것을 주십니다. 하나는 먹을 것이죠. 내가 쓸 것인 것입니다. 또 하나는 심을 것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삶의 원리에 대하여 명확하게 주신 원리는 구약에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변함없이 우리에게 도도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출애굽한 이들 이스라엘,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모세를 통하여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네가 이제 애굽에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않다는 겁니다. 거기에서는 애굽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됨과 같이 하였다는 것이죠. 애굽에서 너희들이 살아갈 때는 너희들 농사를 지을 때 수고와 노력으로 발로 물을 대었다는 것입니다. 관개수로를 만들고 사람의 온갖 장치와 노력과 개발을 해서 이렇게 농사의 풍년을 기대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데 얘들아, 가나안에서는 우리 그렇게 살지 말자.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신명기 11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들어가 가는 땅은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땅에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 부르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자기 백성에게 삶의 원리로 주신 것이라는 거죠. 애굽이나 가나안 모두 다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도 일해야 되는 겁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일 안 하거든 먹지도 말아라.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죠. 그런데 세상 사람이나 우리 모두 다 일을 합니다. 농사를 짓는 것이죠. 중요한 차이점이 있더라는 것이죠. 세상을 상징하는 애굽의 경제 원리는 더 많은 수확을 위하여, 우리도 더 많은 수확을 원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은 공통점이죠. 그런데 차이점은 여기에서부터 드러나는 것입니다. 애굽 이 세상은 더 많은 수확을 위하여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합니다. 발로 물을 대는 노력과 장치, 온갖 것을 다 개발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농사를 짓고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지만은 발로 물을 대는 것과 같은 어떤 인위적 노력, 다른 수단을 의지하는 것보다 정말 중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걸 우리에게 약속하는 겁니다. 애굽에서는 저희들이, 이 표현 한번 쓰겠습니다. 경상도 사투리, 쎄 빠지게 고생하고 풍성한 수확을 위하여서 저렇게 땀 흘려 노력하는데, 그런데 너희들은 그러한 노력 이전에 나와 바른 관계를 한번 지내보자. 그래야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너희들에게 필요한 그 타이밍에 맞추어서 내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너희들에게 허락할 것이고 너희가 먹고 배부르도록 내가 공급해 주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들이 진정 힘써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얘들아, 나하고 같이 좀 예쁘게 한번 살아보자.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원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사실 이게 고심거리가 많습니다. 저도 직장생활 짧게 했습니다. 점심때 되기 전에요, 11시 몇 분부터 서서히 걱정합니다. 야, 오늘 점심 뭐 먹지? 바로 옆에 있는 포항, 대학교 교직원들은 막 퇴근하는데 우리는 한 5시쯤 넘어가지고 야, 오늘 저녁 뭐 먹지? 막 이런 거죠. 우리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매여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가나안에 들어가려는 이들 이스라엘에게 주시고 이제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의식주, 이거를 원한다. 그런데 너희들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한번 구해보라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바른 관계 속에서 한번 예쁘게 한번 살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번 살아보라는 것이죠. 그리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저는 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정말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이구나. 그 바른 관계 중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내가 주는 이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콩이나 이 좁쌀이 수백 번, 수천 번 구르는 것보다 여러분 늙은 호박 이만한 거 그거 한번 뒹굴어 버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냥 이거 참 유치한 하나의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 맛보아 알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이건 겪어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가 정말 땀 흘려 노력하는 것, 이거 중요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시라고 합니다. 하나님 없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나는 것이죠. 저는 요즘 제 개인적으로 사사기를 집중적으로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보라와 기드온 잘 아시죠? 드보라, 여인으로서 사사가 되었습니다. 기드온, 큰 용사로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죠. 그런데 이들의 시대는 공통적으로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핍박의 시기였죠. 드보라의 시대에는 가나안이 막 짓밟고 있었습니다. 기드온의 때에는 미디안이 이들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 드보라 때에 특별히 이들 가나안은 그 당시에 철병거, 오늘날로 치자면 우리나라로 치자면은 K9 자주포 900대를 들고 있었고 이스라엘은 소달구지 타고 다녔다는 거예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의해서 짓밟힐 때 늘 하나님 앞에서 고통 속에 부르짖을 때 철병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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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철병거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기드온 시대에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미디안의 떼가 메뚜기 떼같이 많더라. 이 거지 떼 같은 이런 사람들이 이 메뚜기 떼처럼 이렇게 몰려드니까 어찌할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 기드온 때의 이스라엘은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도 군사 숫자만 많으면, 군사 숫자만 많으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들이 자기들의 현재의 고난과 어려움과 궁핍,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어디에서 찾았는가 하면요, 가나안의 철병거와 미디안의 군사의 수, 우리도 이것만 있으면은 고통을 받지 않을 것인데, 여러분 이런 생각에 빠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얘들아, 가나안의 철병거가 문제가 아니고 미디안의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명확하게 드러내시는 것이 드보라와 기드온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드보라에게 승리를 주시는데 어떻게 승리를 주시죠? 가나안의 철병거 900대를 대항할 수 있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여러분 팬텀 비행기 폭격기를 주지 않았습니다. 더 강한 무기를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억을 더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미디안을 이렇게 쳐부술 때에 하나님께서 사이보그 수십만 개를 만들어가지고 로봇을 보내지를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도리어 이들이 생각하였던 것과는 정반대로 철병거에 대하여서는 비와 번개로 철병거를 무력화시켜버리고 이 미디안의 이 메뚜기 떼와 같았던 군사의 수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도리어 이스라엘에게 말합니다. 32,000명이 있을 때, 야, 그 숫자가 너무 많다. 버려.
간추리고 간추리고 간추린 것이 마지막 남은 300명인데요. 여러분, 기드온의 300용사라는 이런 말 쓰지 마십시오. 300용사가 아니라 이 남아있는 300명은 떨거지들이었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위하여 도저히 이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이길 수 없다라는 마지막 남은 300을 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문제의 여러 가지 고통과 원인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무기, 우리가 무엇인가 결핍된 것, 이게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저는 이걸 정리를 해서 이 내용 가지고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한 번 더 말씀을 나눌 겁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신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네들에게 문제가 뭐냐? 그리고 무엇만 있으면 해결되겠느냐? 이야기를 하니까, 목사님, 저는 이 목소리만 좀 좋으면 저도 설교를 잘할 건데, 이렇게 나오고, 내게 뭐만 있으면, 뭐만 해결되면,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 거예요. 이겁니다. 당시의 기드온이나 드보라나 오늘 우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의 철병거 같은 그런 무기만 있으면, 좀 더 많은 사람들만 있으면, 이것저것만 해결되고 이런저런 환경만 조성되면 내 문제가 해결되고 길이 열리겠는데, 여러분, 천만의 아닙니다.
아멘.
문제는 뭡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이렇게 고통받고 가나안과 미디안에게 압제받는 이유는 너희들 하나님과 비뚤어진 관계다. 하나님이 이걸 지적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비뚤어진 관계 속에서 너희들이 오늘날 이렇게 압제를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얘들아, 다시금 회복되어라. 나와 바른 관계를 한번 형성해보자. 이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졌습니다. 그때의 하나님은 무기를 공급하지 않고 사람의 수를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비와 번개로서, 그리고 이 미디안의 군사를 300명으로 하나님이 쳐버리는 그런 은혜의 역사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적용하십시오. 오늘날 여러분들의 문제가 뭡니까? 아이고, 내가 이것만 있으면 저것만 있으면, 전부 다 스스로의 거짓말에 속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진정한 문제는 내가 지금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는가? 바로 여기에 대하여서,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출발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돈을 구하기 이전에, 저도 쓰임새가 많습니다. 뭐 목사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뭐 밥 세 그릇 먹을 때 저는 반 공기 먹고 그런 거 없습니다. 요즘 입맛 굉장히 좋습니다. 막 들어갑니다. 살도 막 찝니다. 막 이렇게 이제는 찝니다. 이렇게. 저도 먹어야 될 건 먹습니다.
저는 이 말씀 믿습니다. 너는 나하고 관계 바로 하자. 그러면 이른 비와 늦은 비 타이밍 딱 맞춰서 내가 너 줄게. 하나님 맞습니다. 이 말씀 믿음으로 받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들 이방인들이 구하는 이거 내가 너에게 줄게. 아멘, 할렐루야. 믿습니다. 받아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사십시다. 다른 어떤 것이 문제가 아니라 돈과 어떤 궁핍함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을 제대로 못 믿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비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쨌든 오늘 본문 역시 이 진리를 전달합니다. 하나님이 먹을 양식과 심을 씨를 하나님이 공급한다는 것이죠. 둘 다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하는 말은 둘 다 먹는 건데 씨마저도, 뿌려야 할 씨마저도 먹지 말라. 바로 이겁니다. 뿌려야 할 것은 뿌려라. 그래야 거둘 것이 있느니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으로 적어도 뿌려야 할 것 여기에 대하여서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6장 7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연의 원리이자 영적인 원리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뭘 심고 있습니까? 욥기 4장 8절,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리라. 악을 뿌리고 독을 뿌리는 사람들은 악독이 자기에게로 온다. 자연의 원리이자 영적인 원리입니다. 야고보서 3장 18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원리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물질적 헌금에 대한 언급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심어야 할 물질이 있느니라. 자신을 위하여 써서는 안 될 그런 주어진 물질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심을 씨로 비유해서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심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의 헌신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이미 입증되어 있는 진리입니다. 서두에 드린 예와 뿌려놓은 씨에 대한 소망이 그 아프리카에 소망이 없는 사람들을 살게 만들었습니다. 농부들 역시 소망을 가지죠. 자기들의 농가 밭에서 황금 물결이 일어날 그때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일생의 신앙생활에서 뺄 수 없는 요소는 우리 현실을 직시하십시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뺄 수 없는 요소 가운데 하나는 우리들의 헌금 생활입니다. 헌금은 심는 것입니다. 헌금에 대한 정의가 많습니다. 그 수없이 많은 헌금의 정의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너희들이 심는 것이다. 심는 대로 너희들이 거두게 될 것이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게 될 것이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게 될 것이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잠언서 11장 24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오늘 이 말씀에 구약에서의 나오는 말씀입니다. 흩어 구제한다. 흩어서 뿌린다는 뜻입니다. 흩어서 뿌리고 심을 때에 그래도 부하게 되는 일이 있을 것이고 과도하게 아낀다는 것입니다. 심어야 할 그 씨마저도 먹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너희들에게 가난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따라서 헌금의 자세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헌금자의 자세라는 것이죠. 바울을 통하여 이런 소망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그 소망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씨앗은 희망의 다른 이름이라고들 사람들은 말합니다. 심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 성도들은 소망을 가집니다. 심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러므로 이러한 소망을 가졌던 수넴의 한 여인은 자기의 집에 마지막 남은 기름과 마지막 남은 밀가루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빈들의 무명의 아이는 자기의 도시락을 주께 드렸던 것입니다. 성전의 한 과부는 자신의 구차한 생활비 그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헌금자의 자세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심는 우리 성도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그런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말씀에 의지하여서 잠시 뒤에 하나님 나라에 심는 시간을 우리들 모두 다 가지게 됩니다. 이미 다 준비하신 줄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하여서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바꿉시다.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네.
말씀대로 우리의 마음에 정한 대로, 그리고 인색함이나 억지가 아니라 어차피 우리는 일생에 있어서 이거 도망 못 갑니다. 우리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헌금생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의 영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인색함이나 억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즐겨드리고 바로 이것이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의 정원, 하나님 나라의 논과 밭에 바로 심는 그런 은혜의 귀한 복된 소망과 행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저도 이런 말씀, 저 헌금 설교 자주 안 합니다. 오늘 헌금에 있어서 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헌금 생활 일생에 있어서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즐겨 기쁜 마음으로, 마음에 정한 대로, 그리고 하나의 소망을 가지자는 것이죠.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심는 것에 대하여 소망을 줍니다. 여기에 대하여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에 대하여서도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리는 우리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여, 저희들에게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많이 뿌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게 될 것이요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리라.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흩어 구제하여도 부하여지게 될 것이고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우리는 주의 말씀을 믿는 자들입니다. 아버지, 오늘 이 말씀에 의하여서 일생 동안 우리들이 빠져나가지 못하는 바로 이 믿음 생활 가운데 헌금 생활에 하나님을 향한 넉넉함이 주어지게 하시고 영적으로 부요하며 영적으로 많이 뿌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